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활짝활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콩콩콩콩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 꾹꾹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산속처럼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 한가득.
우리 2절 같이 찬양해보도록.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내 맘에 밝혀주셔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자, 2절까지 같이 찬양해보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은 찬양이니까 우리 일어날 수 있는 친구들 일어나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성령을 주신 예수님 내 맘에 찾아오셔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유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요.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어요. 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이 친구의 이름은 믿음이에요. 어? 그런데 믿음이 표정이 어떤 것 같아요? 맞아요. 조금 슬프고 속상한 것 같아요. 믿음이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 한번 전도사님 물어볼게요. 믿음아, 무슨 일 있니? 와, 우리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있어요. 정말 슬퍼요. 그리고 어젯밤에 우르르 쾅쾅 천둥 번개가 쳐서 너무 무서웠어요. 저런, 믿음이가 정말 힘들겠다. 그쵸? 우리 친구들도 믿음이처럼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난 적이 있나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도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난 사람들이 있대요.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배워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
선생님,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아픔과 고통이 없는 사랑으로 가득한 곳이란다. 하나님 나라가 너무 궁금합니다. 더 말씀해 주세요. 그래, 그래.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네, 예수님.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로 떠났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고 큰 파도가 일렁이기 시작했어요.
와, 회오리 바람이다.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 이러다가 배가 뒤집혀 우리 모두 죽고 말 거야. 아, 너무 무서워. 그런데 예수님은 왜 안 보이시는 거야? 선생님, 일어나세요. 우리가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되었어요. 어서 일어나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어서요.
바람아, 바다야, 조용하여라. 잔잔하여라. 아니, 이럴 수가. 바람도 파도도 모두 잠잠해졌어. 세상에 이런 일이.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께 순종하고 있어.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사실 좀 무서웠습니다. 지금 저희 눈앞에서 일어난 일은 너무 놀라워요. 도대체 선생님은 어떤 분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겁니까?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거센 바람도 큰 파도도 쉿 잠잠해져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는 것처럼 무섭고 힘든 일이 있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 믿음이처럼 가족이 아플 때도 있고요. 우르르 쾅쾅 천둥번개가 쳐서 무서울 때도 있고요. 친구와 싸워서 속상할 때도 있고요. 계속 화가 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무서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곁에 계신 예수님을 불러보세요. 우리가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힘들고 무서운 일들을 잠잠하게 해주실 거예요. 아멘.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잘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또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계속 계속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칠까요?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세요. 아멘. 우리 왕 되신 주님을 기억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 손, 기도 눈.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동안 무섭고 힘들고 아프고 슬픈 일들도 있겠지만 언제나 하나님 주님의 능력을 기억하며 예수님 도와주세요 외치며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 또 보호하심 가운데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4장 4절 중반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4장 4절 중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모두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